만렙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 만렙입니다. 어제 소식에서 설명드렸던 거래소 관련 내용을 악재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한번 정리드릴까 합니다. 현재 국내 모든 거래소는 실명 계좌와 각종 조건을 만족하지 못해서 구월 이십사일에 모두 다 거래소를 문 닫아야 하죠. 그중 가장 민감한 것이 바로 실명 계좌인데, 실명 계좌를 인증하지 못한 거래소라 할지라도 원화 거래를 제외한 코인들 간의 거래는 허용을 해서 거래소를 유지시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거래소는 지금처럼 원화 거래든 코인 거래든 다 할 수 있는 거고, 구월 이십사일까지 실명 계좌를 인증하지 못하는 거래소는 예전에는 문을 닫아야 했지만 원화 거래는 못하는 조건으로 유지를 할 수 있게 한다는 의미니까 당연히 좋은 소식이에요. 아마도 모든 거래소가 원화 거래가 불가능하다라는 쪽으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악재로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소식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만랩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된다라는 거. 첫 번째는 페이스북이 자체 제작 코인인 디엠 이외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찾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페이스북에서 진행하고 있는 암호화폐 프로젝트명을 노비라고 하는데, 노비가 디엠을 대신할 수 있는 코인을 찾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디엠과 미국의 본사를 둔 실버게이트의 협업이 규제로 인해 원활한 진행에 차질이 생기자 이와 같은 방향 전환을 모색 중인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페이스북은 리브라부터 시작한 암호화폐 제작 프로젝트가 디엠까지 만들어지는 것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또 한 번 큰 위기가 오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아직 디테일한 상황이 나온 것은 아니지만 기존 스테이블 코인과의 연결이 아닌 새로운 코인을 발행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모색 중이라고 하네요. 다음은 테슬라 구입 지불 옵션으로 도지를 결제한다는 소식인데요. 이거 제목이 워낙 강렬해서 테슬라가 도지코인 결제를 수용했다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적잖이 계시더라고요. 미국에 위치한 블록체인 및 로봇공학 기업인 봇이라는 회사에서 미국 지역의 자동차 대리점의 중고 테슬라 딜러들에게 도지 결제 서비스를 지원한다는 소식입니다. 다시 말해 테슬라 본사와는 상관이 없고 테슬라 중고차를 판매하는 딜러들에게 도지코인 결제를 허용한다는 소식이에요. 물론 이 소식은 호재가 맞지만 우리가 기대하고 있었던 테슬라가 도지코인을 결제한다 라는 것과는 전혀 다른 소식입니다. 도지코인 결제가 허용되는 또 하나의 업체가 생겼다 정도로 해석하는 게 딱 적당한 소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도지코인이 이백 원 할 때쯤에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코인만랩이 도지코인 채널이냐 그만 좀 홍보해라 라고 말씀하셨었는데, 정규 영상들을 보면 지금은 오히려 제가 다른 채널들에 비해 도지코인 관련 얘기를 더 안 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도지코인이 요 근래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 많은 코인 채널에서 관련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도지코인 홀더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반가운 방향이라 할 수 있겠네요. 이제 남부럽지 않을 만큼 수익을 발생시킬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 기분도 좋고 설레기도 합니다. 도지야 힘내!
다음은 틱톡이 오디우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틱톡은 블록체인 기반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를 진행하는 오디우스를 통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엔에프티 판매로 원본 제작자는 오디우스 토큰인 오디오로 보상을 받는 방식입니다. 이 기사를 보면 떠오르는 게 하나 있죠. 제가 틱톡 코인 관련해서 뭔가 좀 껄쩍지근하다라는 내용으로 지난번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 기사를 보면 틱톡 코인은 틱톡과는 무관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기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틱톡 코인이 틱톡과 연관이 있었다면 틱톡에서의 보상은 당연히 틱톡 코인으로 했겠죠. 틱톡도 이제 암호화폐 관련된 서비스를 진행하는 것이 공식화되었으니 암호화폐 시장에는 또 하나의 거대 시장이 들어오게 되었네요. 오늘의 코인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요즘 에이아이 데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도 하시고 문의도 주고 계시는데 이와 관련한 코인만랩의 생각은 라이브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기로 하자고요. 만랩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